TV 프로그램 중에 금쪽 같은 내 새끼라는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보시는 분들도 계실 테고 또는 한 번쯤은 이 프로그램을 보셨으리라 생각합니다. 이 프로그램을 보면 자녀를 양육하는 과정 중에 겪고 있는 그런 다양한 어려움과 문제들, 그 문제들로 인해서 힘들어하는 부모와 자녀의 모습이 나타납니다. 그 문제는 너무나 다양하게 어느 한 가지로 단정 지을 수가 없습니다. 너무나 많은 문제로 어려워하는데, 그러나 부모와 자녀의 관계 속에서 너무나 다양한 문제로 힘들어하며 해결하는 그 과정 속에서 부모도 매우 힘들어합니다. 자녀도 힘들어할 뿐만 아니라 부모도 그 과정 속에서 힘겨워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런데 이런 과정 속에서, 그런 부모들의 모습 속에서 한 가지 공통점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그것은 아무리 그 문제가 자신을 괴롭고 힘겹게 할지라도, 또는 해결하는 그 과정이 아무리 고통스러울지라도 부모는 그 자녀를 포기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왜 부모는 자신을 너무나도 그토록 괴롭게 하고 힘겹게 하는 그 자녀를 포기하지 않을까요? 자신의 자녀를 사랑하기 때문입니다. 사랑하기 때문에 포기할 수가 없는 겁니다. 이처럼 진심으로 사랑한다면 포기하지 않습니다. 정말로 사랑한다면 포기할 수가 없습니다. 이것은 오늘 본문을 통해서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사랑하십니다. 자신의 거룩한 백성에게 하나님께서는 사랑하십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자신의 백성들이 하나님 자신을 사랑하기를 원하셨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을 사랑해야 했습니다. 그래서 신명기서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내 하나님 여호와를 어떻게 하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사랑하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들 사이에 그 관계에 문제가 발생합니다. 간극이 벌어지게 됩니다. 물론 이런 문제가 발생한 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일방적으로 하나님께 죄를 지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편에서 항상 신실하게 그 언약적 관계 속에서 관계를 지켜나가셨습니다. 그러나 이를 깨트린 자들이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입니다. 특별히 호세아 선지자가 활동한 북이스라엘은 이 죄악의 굴레가 늘 끊임없이 반복되는 그런 역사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우상숭배입니다. 이스라엘이 남북으로 나뉜 뒤 북이스라엘은 끊임없이 우상을 숭배했습니다.
그리고 호세아 선지자가 활동할 당시 북이스라엘의 왕은 여로보암 2세였습니다. 이때 북이스라엘은 번성하였고 매우 큰 번영을 누리는 그러한 시기였습니다. 경제적으로 호황기를 누려서 그들의 삶은 사치스러웠습니다. 비슷한 시기에 활동했던 아모스 선지자는 최고급 침상인 상아상에 누워서 고급 요리인 송아지와 어린 양을 먹으면서 그렇게 지냈다고 표현합니다. 경제적으로 큰 번영을 누렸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이뿐일까요? 여로보암 2세가 영토를 확장했는데 이는 군사적으로도 매우 강력했다는 것을 시사합니다. 그래서 학자들도 다윗과 솔로몬 이후 최고의 번영기를 누렸다라고 평가합니다. 이에 여로보암 2세가 통치하던 이 시기는 북이스라엘 역사상 최고의 정점에 이르는 그러한 시기였습니다. 겉으로 드러나는 것들에 있어서 너무나 대단한 것들 뿐이었습니다. 자, 그런데 이렇게나 풍요롭게 사는데, 이렇게나 풍요로움을 누리면서 사는데 하나님과의 그 관계는 어떠했습니까? 문제가 있었습니다. 이들은 하나님을 더욱 찾고 섬긴 것이 아니라 바알과 아세라와 같은 그런 우상들을 찾아서 섬겼습니다. 왜냐하면 이런 우상들이 자신들의 삶을 풍족하게 해줄 것이라고 이들은 믿었기 때문이죠. 지금의 이 풍족함을 유지시켜주거나 또는 더 크게 이 우상들이 나에게 풍족함을 줄 것이라고 이들은 믿었습니다. 그러나 신명기서를 보면 이런 경고의 말씀이 있습니다. 신명기 28장 47절의 말씀을 보면 내가 모든 것이 풍족하여도 기쁨과 즐거운 마음으로 내 하나님 여호와를 섬기지 아니함으로 말미암아. 이 말씀의 맥락은 불순종에 대한 말씀입니다. 신명기 28장을 보면 순종할 때는 복이 임하고 불순종할 때는 저주가 임한다라는 그 말씀을 하고 있는데, 특별히 방금 말씀드린 28장 47절은 불순종하게 될 경우에 이 심판에 대한 메시지를 담고 있는 그 맥락에 속해져 있습니다. 그렇다면 여기서 불순종하는 이유를 언급하고 있는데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풍족함입니다. 풍족함. 풍족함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게 됩니다. 그래서 많은 풍족함을 누리는 북이스라엘, 이들은 우상숭배라는 이 불순종의 삶을 살았습니다. 많은 것을 가졌음에도 불구하고 누렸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찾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더욱 불순종하는 그러한 삶을 살고 있었습니다. 이러한 말씀은 이미 신명기서에서 경고하고 있는 겁니다. 불순종에 대한 말씀을 주시면서 너희들의 그 풍족함 때문에 불순종하게 될 수도 있다 경고하십니다.
이들의 삶을 통해 어떤 결과가 초래되었을까요? 북이스라엘 같은 상황, 어떠한 삶을 결과를 초래했을까요? 하나님의 진노입니다. 하나님의 진노. 이 진노를 호세아 선지자는 이 결혼과 출산을 통해서 아주 생생하게 보여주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음란한 여인인 고멜과 결혼해서 그 음란한 자식들을 낳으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세 명의 아이를 낳게 됩니다. 그 이름은 이스라엘, 로루하마, 로암미입니다. 각각의 그 이름의 뜻을 들으면 섬뜩합니다. 그 이름은 무섭습니다. 먼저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 이스라엘 족속의 그 나라를 폐한다라는 그러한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심판을 받아서 나라가 족속이 폐한다, 그러한 무서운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로루하마는 또 어떻습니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긍휼히 여기지 않는다, 그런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그리고 로암미는 더 이상 이들은 하나님의 백성이 아니다, 즉 나의 백성이 아니다, 그러한 뜻을 담고 있습니다. 호세아가 결혼해서 고멜을 통해 낳은 세 명의 아들들의 이름에는 하나님께서 전하시고자 하는 그 메시지가 분명하게 담겨져 있습니다. 결혼과 출산을 통해서 아주 생생하게 이들에게 들려주십니다. 이 말씀을 결코 밟지 않습니다. 섬뜩할 정도로 무섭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진노가 담겨져 있기 때문이죠. 하나님이 더 이상 이 백성들에서 너희는 나의 백성이 아니다, 나는 더 이상 너희들을 긍휼히 여기지 않겠다, 그런 의미가 담겨져 있습니다. 얼마나 섬뜩합니까? 그렇다면 왜 이렇게까지 하나님께서는 분노하실까요? 왜 이렇게까지 진노하실까요? 이 백성들을 하나님께서 포기하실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포기하면 화내지도 않습니다. 더 이상 신경도 안 씁니다. 정말로 포기하게 되면 사람과의 관계 속에서 그 사람과의 관계에서 포기하게 되면 어떻습니까? 이제 더 이상 신경조차도 쓰고 싶지 않습니다. 그 사람이 무엇을 하든 말든 신경조차도 쓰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만약 이 백성들을 포기하신다면 이 백성들이 멸망하든지 말든지 어떻게 되든지 말든지 상관하지 않습니다. 심지어 이런 말씀도 주시지 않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포기하실 수가 없으셨습니다. 이 백성들을 포기할 수 없기 때문에 이 심정을 분노로 드러내시는 겁니다. 하나님의 포기할 수 없는 이 심정을 진노로 나타내시는 겁니다. 이 같은 하나님의 마음을 오늘 본문을 통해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10절의 말씀, 우리 10절의 말씀을 한 목소리로 함께 읽으면 좋겠습니다. 10절 말씀 한 목소리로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러나 이스라엘 자손의 수가 앞서 1장과 1장 1절에서 9절까지의 말씀을 보면 하나님의 매서운 진노의 말씀을 쏟아내십니다. 그런데 10절부터 그 첫 서두에서 그러나라고 언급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 그러나를 주목해야 합니다. 앞서 진노의 말씀을 쏟으셨는데 그 말씀을 다 쏟아내신 다음에 그러나라고 말씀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그러나 무엇이라고 말씀하십니까? 이스라엘의 수가 바닷가의 모래같이 되어서 헤아릴 수도 없고 셀 수도 없게 하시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말씀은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주신 약속이며 야곱에게도 주신 약속입니다. 즉 이스라엘의 그 선조들에게 주셨던 약속을 하나님께서는 다시 한번 말씀하고 계십니다. 어떠한 자들에게요? 불순종하며 살아가는 자들에게. 이것이 무엇을 의미할까요? 너희들은 나와의 언약을 저버렸지만 나는 여전히 그 언약을 지켜나가는 신실한 하나님이시다. 너희들은 나를 포기했을지 모르겠지만 나는 너희들을 포기하지 않는다라는 그 하나님의 말씀이 여기에 담겨져 있다는 겁니다. 그것을 약속을 통해서 다시 한번 드러내십니다. 그래서 10절 마지막에서 무엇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너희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들이다 라고 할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즉 하나님께서 이 백성들을 다시 회복시키시겠다는 겁니다. 그래서 11절 마지막에서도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 땅에서부터 올라오리니 이스라엘의 날이 클 것이미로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앞서 4절에서 이스라엘은 이스라엘 족속의 그 나라를 폐한다라는 그러한 무서운 의미가 담겨져 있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의 본래 의미는 하나님께서 심으신다라는 그러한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것이 본래의 의미입니다. 본래는 하나님께서 심으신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게 11절에서 이스라엘을 다시 크게 할 것이다라는 이 말씀은 하나님께서 심으셔서 크게 하시는 것으로 이 백성들이 다시금 풍성함과 풍족함을 누리며 살아가게 하시겠다라는 그러한 의미가 담겨져 있습니다. 즉 이 말씀은 약속의 땅에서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풍요로움을 다시금 누리게 된다라는 그런 회복의 말씀이라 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이 같은 회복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오늘 읽은 이 10절부터 2장 1절까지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신실성을 우리는 발견할 수 있습니다. 이 말씀은 하나님께서 아브라함과 야곱에게 주신 그 약속에 기초합니다. 하나님께서 이들에게 주신 약속, 선조들에게 주신 그 약속을 다시금 기억하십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에게 이 같은 약속을 주신 이유가 아브라함에게 자격이 있어서 이 같은 약속을 주셨을까요? 야곱에게 주신 약속이 야곱이 자격이 있어서 이 같은 약속을 주셨을까요? 그렇지 않다는 겁니다. 자격 없는 자를 하나님께서 부르셨습니다.
자격 없는 자에게 하나님께서 약속을 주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그 약속을 신실하게 지키시고 신실하게 이행하셨습니다. 그렇게 북이스라엘 백성들은 잊었지만 하나님께서는 또다시 이 약속을 기억하십니다. 그리고 다시 회복시키셔서 계속해서 이 약속을 지켜나가시겠다는 그 하나님의 신실성이 오늘 본문에 나타나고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는 새로운 이름을 주시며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오늘 본문 2장 1절 말씀입니다. 너희 형제에게는 암미라 하고 너희 자매에게는 로루하마라 하라. 암미는 내 백성이라는 뜻이며 로루하마는 긍휼히 여김을 받는다라는 그러한 뜻입니다. 즉 회복된 이스라엘은 나의 백성이며 나에게 긍휼함을 받는 그러한 자들이다라는 그러한 이름이 담겨져 있다는 겁니다. 그렇다면 왜 이렇게까지 하실까요? 하나님께서 왜 이렇게까지 하실까요? 하나님께서 이 백성들을 사랑하시기 때문입니다. 사랑하시기 때문에 이 백성들을 포기하실 수가 없는 겁니다. 바로 이것이 그 하나님의 분노 속에, 하나님의 진노 속에 담긴 하나님의 본심입니다. 사랑하기 때문에 포기하지 않는다. 우리는 이 같은 하나님의 본심을 예수님의 말씀을 통해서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누가복음 15장을 보면 잃은 아들을 되찾은 아버지 비유가 등장합니다. 우리가 흔히 잘 아는 비유입니다. 탕자 비유라고도 불리기도 하죠. 한 아버지에게 두 명의 아들이 있습니다. 어느 날 둘째 아들이 아버지에게 찾아와서 이렇게 말합니다. 아버지, 아버지의 재산의 일부를 나에게 떼어 주십시오. 아버지의 재산 중 일부를 나에게 주십시오. 미리 달라고 요청합니다. 그 당시 유대 사회에서 아버지가 죽기 전에 아들이 아버지에게 재산을 요구하는 것은 사람들의 그 눈살을 찌푸리게 할 만큼 매우 건방진 행동이었습니다. 납득하기 힘든 행동이었다는 겁니다. 그러나 아버지는 둘째 아들의 이 같은 행동에 어떻게 반응합니까? 떼어서 줍니다. 아들에게 재산의 그 일부를 그 아들의 몫을 떼어서 줍니다. 그리고 둘째 아들은 어떻게 합니까? 그 재산을 가지고 아버지의 집을 떠납니다. 허송세월을 보내며 허랑방탕하여 그 재산을 모두 탕진해버립니다. 다 잃고 길바닥을 기는 신세가 되었습니다. 돼지가 먹는 쥐엄 열매, 그 쥐엄 열매조차도 먹는 것이 허락되지 않는 그런 비참한 상황 가운데 처했습니다. 그런 비참한 상황 속에 처하자, 모든 것을 다 잃자, 길바닥에 나앉게 되자 그제서야 제정신이 든 겁니다. 아, 아버지께로 돌아가야겠구나.
아버지께로 돌아가서 아들로 살지 않고 종으로 살아도 좋으니 내가 아버지께로 다시 돌아가야겠구나. 아버지의 집으로 돌아가기를 결심합니다. 그리고 어떻게 합니까? 다시 아버지의 집으로 돌아갑니다. 가서 아들이 아닌 종으로라도 살겠다, 그렇게 돌아갑니다. 모든 것을 잃고 실패하여 염치 없이 돌아오는 둘째 아들을 보자 아버지는 이렇게 반응합니다. 누가복음 15장 20절 말씀을 보면, 이에 일어나서 아버지께로 돌아가니라. 아직도 거리가 먼데 아버지가 그를 보고 측은히 여겨 달려가 목을 안고 입을 맞추니. 마치 아버지는 집 나간 둘째 아들을 기다린 것처럼 묘사됩니다. 멀리서 걸어오는 둘째 아들을 아버지가 발견합니다. 그리고 그 아들을 향해 달려갑니다. 그를 끌어안습니다. 아들은 아버지에게 더 이상 아들이 아닌 품꾼으로 살겠습니다. 제가 어떻게 아버지의 아들로 살 수 있겠습니까? 종이라도 좋으니 나를 받아주십시오. 그렇게 말합니다. 그러나 아버지는 어떻게 합니까? 22절과 23절의 말씀을 계속해서 보면 아버지는 종들에게 이르되 제일 좋은 옷을 내어다가 입히고 손에 가락지를 끼우고 발에 신을 신기라. 그리고 살찐 송아지를 끌어다가 잡으라. 우리가 먹고 즐기자. 아들의 제안에 아버지는, 그 같은 아들의 아버지 제가 종으로 살겠습니다라는 이 아들의 제안에 아버지는 오히려 이 아들의 지위가 회복되었다고 오히려 선포해버리십니다. 아들의 제안을 받는 것도 아니고 얘는 나의 아들이라고 아예 선포해버리십니다. 즉 아들의 지위가 다시 회복되었습니다. 이전과 똑같이 살게 되었습니다. 이것이 가능한 이유가 무엇일까요? 아버지가 그 아들을 사랑하시기 때문입니다. 사랑하기 때문에 아들이 오기를 기다렸고, 사랑하기 때문에 아들이 돌아오자 그 아들을 품어주었던 겁니다. 그렇게 돌아온 탕자 비유를 통해 하나님의 사랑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죄인이 회개하여 돌아오기를 바라는 하나님의 마음, 회개하여 돌이킬 때 마치 기다렸다는 듯이 달려가서 맞이하시는 그 하나님의 그 사랑을 이 비유를 통해서 들려주십니다. 그리고 이 같은 하나님의 사랑이 무엇을 통해 확실하게 드러나게 되었습니까? 바로 자신의 아들을 대속물로 내어주신 십자가입니다. 십자가를 통해 그 하나님의 사랑을 드러내셨습니다. 십자가를 통해 죄인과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었습니다. 그리고 이 화해로 말미암아 죄인은 회복되었습니다. 이 같은 십자가를 통한 사랑을 드러내신 것을 로마서 5장 8절에서는 이렇게 말씀합니다. 로마서 5장 8절의 말씀을 보시면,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무엇이라고 말씀합니까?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죄인들이 하나님을 떠나서 방황하고 있을지라도, 또는 우리가 둘째 아들과 같이 살아있는 아버지에게 재산을 요구하여 그 아버지의 집을 떠났을지라도 여전히 하나님께서는 그런 죄인들을 사랑하십니다. 그리고 이 사랑의 확증을 십자가를 통해서 보여주셨습니다. 바로 이것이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사랑하시기에 독생자를 내어주시기까지 포기하실 수가 없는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떠날지라도, 우리가 하나님을 멀리할지라도, 우리의 삶 속에서 신앙이 무너져 있을지라도 하나님께서는 여전히 우리를 사랑하시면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는 나의 백성이다. 너는 나의 자녀이다. 나는 너에게 긍휼을 베풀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물론 이것이 때로는 호세아서와 같이 분노를 통해서 이 같은 본심을 담아서 드러내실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하나님은 여전히 우리를 사랑하신다는 겁니다. 그래서 호세아 선지자 당시 끊임없이 배교하는 북이스라엘을 향해서 회복의 말씀을 주시는 겁니다. 왜냐하면 사랑하기 때문이죠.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에 대해서 사랑이라 쓰고 포기란 없다라고 읽을 수 있습니다. 즉 사랑한다면 포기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로마서 8장 39절에서 이러한 고백을 합니다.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어떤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으리라. 우리가 이 세상에서 생각할 수 있는 그 어떤 높은 것이라 할지라도, 또는 그 어떤 강한 존재라 할지라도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다라고 말합니다. 이처럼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을 확실하고 견고합니다. 어떠한 경우에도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결단코 끊을 수 없는 사랑이 바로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을 믿는 자들은 이 땅 가운데서 너무나 고귀한 자들로 살아가는 자들입니다. 왜냐하면 결단코 끊을 수 없는 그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자들이기 때문이죠. 때로는 우리의 삶이 부족함이 있더라도, 연약함이 있더라도 여전히 우리를 사랑하시며 우리를 회복의 길로 인도하십니다. 이 사랑 때문에 우리는 오늘날에도 지금 이 순간에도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갈 수 있습니다. 이 사랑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갈 수 있습니다. 이 사랑 때문에 우리는 이 땅에서 넉넉히 승리하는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갈 수 있습니다. 그런데 때론 이 같은 하나님의 사랑을 의심할 때가 있지는 않습니까? 이 사랑을 받은 자로서 하나님을 사랑해야 되는데 다른 무언가를 더 사랑하는 우리의 모습이 있지는 않습니까? 분명한 것은 우리는 고귀한 사랑을 입은 자로서 고귀한 신분을 지닌 자들이라는 점입니다. 그렇게 그 신분에 걸맞는 삶을 살아야 됩니다. 그렇다면 그 삶이 무엇이겠습니까? 답은 간단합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삶입니다.
세상에 눈에 보이는 가시적인 것들을 쫓으며 그것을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더 사모하며 하나님을 더욱 바라보며 그 하나님과 함께하기를 원하며 그 하나님을 사랑하며 사는 삶입니다. 바로 이것이 고귀한 하나님의 사랑을 입은 자이며 성도로서 하나님과 올바른 관계를 맺으며 살아가는 그러한 삶이라 할 수 있습니다. 물론 때로는 우리가 그 사랑을 멀리할 때가 있죠. 때로는 우리가 그 사랑을 거부할 때가 있습니다. 우리가 멀리해서 하나님과의 관계가 흔들릴 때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하나님은 포기하지 않으십니다. 왜냐하면 저와 여러분들을 하나님은 사랑하시기 때문이죠. 아들 독생자를 내어주시기까지 사랑하시기 때문이죠. 그렇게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너무나 사랑하신다, 너무나 사랑하시기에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신다는 것을 꼭 기억하시면서 그런 하나님을 더욱 사랑하시는 그런 마음이 이 마음속 깊은 곳에서 갈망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를 결단코 포기하지 않으시는 그 하나님의 사랑을 더욱 사모하고 하나님을 더욱 사랑하기를 갈망하시기를 바랍니다. 특별히 앞서 말씀드린 로마서 8장 39절 말씀을 다시 한번 보면, 그 로마서 8장 39절 마지막을 보시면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실 로마서 8장 39절 말씀이 이번 중고등부 여름 수련의 주제 말씀입니다. 그래서 끊을 수 없는 사랑이라는 주제로 이번 여름 수련회가 진행됩니다. 이 위대한 하나님의 사랑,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나를 포기하지 않고 결단코 끊을 수 없는 그 하나님의 사랑, 어떠한 환경 가운데 있을지라도 나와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 이 중고등부 아이들도 깨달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우리 아이들도 이 사랑을 경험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짧은 시간이지만 이 끊을 수 없는 이 하나님의 사랑이라는 이 주제를 가지고 이번 여름 수련회를 진행하려고 합니다. 그렇게 우리 아이들이 이 하나님의 사랑을 확신하고 의지하는 이 결단이 이번 여름 수련회를 통해서 일어날 수 있기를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중고등부 아이들이 결단코 끊을 수 없는 그 하나님의 사랑에 사로잡혀서 이 사랑으로 넉넉히 승리하며 살아가는 그러한 아이들로, 훗날 그러한 다음 세대로 자라날 수 있도록 우리 성도님들께서 관심을 가지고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이 자리에 나오신 저와 여러분들 모두 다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시는 하나님께로 사랑을 받는 고귀한 존재라는 것을 꼭 기억하시면서 하나님을 더욱 사랑하고 그 사랑으로 이 세상 속에서 넉넉히 승리하며 살아가시는 오늘 이 자리에 나온 모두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